그날 너무 행복했어요.
그게 무슨 촬영인지 좀 궁금한데 여쭤봐도 될까요?
네?
부산.
<laughs> 그때가 이제
이번 시즌 투는 어떤 작품인지 어, 대표로 송강 씨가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?
제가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스위트홈 시즌 투에서는 그린홈 생존자들이 밖으로 나와서 더 큰 환경에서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그런 벌어지는 이야기의 서사가 있고요. 그리고 새로운 아주 영향력이 큰 존재들의 등장과 미스터리한 사건들, 그리고 새로운 욕망의 괴물들과 벌이는 사건 사투를 그린 넷플릭스 시리즈입니다.
아, 완벽합니다, 정말. 예.
감사합니다.
네. 촬영을 마치고 집으로 갈 때 그렇게 늘 뿌듯했다고 들었는데 그 감정 좀 얘기해 주세요.
그때가 이제 촬영 초반에 부산 촬영이었는데요.
네.
분장을 지우고 집에 숙소에 가는데 어, 뭔가 어, 그날 찍었던 촬영 장면이 생각이 나면서 등산을 하고 났을 때 그런 상쾌함이 느껴지더라고요.
촬영을 마쳤는데
예. 그러면서 뭔가 알 수 없는 뿌듯함과 행복감이 느껴지면서 그날 너무 행복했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장르의 또 다른 매력이구나.
아,
그게 무슨 촬영인지 좀 궁금한데 여쭤봐도 될까요?
어, 좋습니다. 이것도. 예.
네?
부산.
<laughs> 그때가 이제 진욱, 어, 이제 진욱이 형님을 끌고 가는. 네.
아, 가장 정말 만족스럽고 마치 산악인의 마음으로 촬영을 마쳤던 그 장면은 어, 이진욱 씨를 끌고 갔던 장면이다.
네네.
네.
질질 끌려갔던 기억이 있습니다. 네.
그냥 끈 것도 아니다. 예. 자, 그렇다면 이진욱 씨가 맡은 그 인물도 사실 굉장히 범상치 않아 보이는데 인물 소개 좀 해주시죠.
네. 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얼굴의 반이 정의명이고 반은 편상길이면 어떨까라고 연기를 했거든요.
현장.
알아보실까요?
아, 저희가 아니 이 얘기를 듣고 보면 진짜 그게 느껴질 것 같아요.
네. 아, 미묘한 차이가 있을 겁니다.
예. 아, 정말 국내 최초 아닙니까? 반쪽만 연기하는 투페이스 연기.
투페이스, 그렇죠?
예, 국내 최초 투페이스 연기를 이진욱 씨가 해냅니다. 끝까지 인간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 혹은 끝내 괴물로 변하게 될지 넷플릭스를 통해서 직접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상으로 시즌 투 제작발표회 마치겠습니다.